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마이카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하게 여기 지금 실내에 저희 사무실 찍고 있는데, 오늘 저희한테 그 차량 탁송 의뢰권을 주셨던 차량이 있어요. 이제 그랜저 HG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좋아요. 차가 14년식 13년 10월 등록 14년형의 그랜저 HG 300 익스클루시브 차량이에요. 51,000km밖에 주행 안 했고 흰색입니다. 뭐 단순 교환하고 유사고 이렇게 좀 데미지가 좀 있긴 하지만, <laughs> 네. 근데 이 차량을 저희가 이제 의뢰를 받아서 탁송을 이제 가려고 하였으나, 이게 마음이 아프게도 이 분이 좀 개인적인 사정이 생겨서 이 차량을 구매를 좀 못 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요 영상을 좀 찍었는데 이게 조금 아까워서 저희가 이 차량을 다시 여러분한테 긴급하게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빨리 달려가서 볼 테니까요. 저 빨리 나와주세요.
차량 앞에 도착했고요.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영상이 길게 촬영을 한 번에 못해서 아마 3분 단위로 끊길 겁니다. 외관 상태는 매우 깨끗합니다. 라이트, 범퍼, 마찬가지 라이트는 매우 깨끗하고요. 휠도 복원을 하셨는지 매우 깨끗해요. 타이어는 앞쪽은 거의 없어요. 앞 타이어는 가셔야 되고, 사이드미러, 문, 뒷바퀴 휠도 엄청 깨끗해요. 타이어는 한 50% 정도? 뒤쪽은 그래도 50% 정도 남아있고, 트렁크도 깨끗합니다. 네, 깨끗하고, 네, 보조석 뒷바퀴 휠도 깨끗하고요. 문, 네, 휠은 전반적으로 다 깨끗한데 여기 살짝 테두리 까진 거 있네요. 살짝. 그 다음에 실내 도어 트림 깨끗하고요. 네, 좌석도 깨끗합니다. 뒷좌석도 깨끗합니다. 뒷좌석도 브라운 시트네요. 색깔도 이쁘고. 네, 조수석도 깨끗합니다. 아쉬운 사고차라서, 예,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 천장 쪽도 크게 지저분한 거 없고, 핸들 상태도 양호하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시동. 네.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보시면 텔레스코프도 들어가 있고 잘 됩니다. 플러스 51,000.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준비 중 에어컨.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에어컨 AC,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그 다음에
먹으면서 공부하면 좋을 텐.
오디오도 잘 나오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도 있고요. 여기 열선 들어오고 통풍도 잘 됩니다. 통풍도 잘 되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전자 파킹 잘 되고, 여기 느낌표 뜬 거는 공기압 앞쪽 앞바퀴 바람이 살짝 빠져가지고 뜬 거고요. 이상 있는 건 아니고, 후석 리어 커튼 버튼도 있습니다. 네, 잘 접히고, 네, 잘 올라옵니다. 실내등도 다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 잘 내려가고, 네, 잘 올라오고요. 사이드 미러도 잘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엔진룸도 보시게 되면 약품 청소해놔서 매우 깨끗합니다. 매우 깨끗하고요. 미세 누유도 없습니다. 미세 키로수 자체가 낮아서 미세 누유도 없고, 엔진 소리도 조용합니다. 엔진 소리도 조용하고, 네, 엔진 오일은 한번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중고차니까. 네, 이쪽이 사고 잡힌 이쪽을 판금을 해가지고 보시게 되면 여기, 예, 판금 이력 보이시죠? 페인트 다시 칠한 거. 요쪽이, 요 휀다랑 요쪽이 사고로 잡히는 부위 이 점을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휠하우스까지 건든 건 아니어서 주행상 큰 지장은 없으실 거고요. 여기 철판을 판금 처리를 한 거기 때문에 찌그러진 걸 피고 도색을 다시 한 거기 때문에, 네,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라이트도 HID 다 들어옵니다. HID.
네, 보셨죠? <laughs> 차에 요렇게입니다. 이거 차가 너무 괜찮고 여러분도 51,000km밖에 주행 안 했기 때문에 이 차량은 진짜 빨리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어서 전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2013년 10월 등록 14년형의 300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이고요. 51,000km입니다. 성능 기록부 여기 뿅 띄어 다시 드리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 대표 전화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바로 상담 도와드릴게요. 누군지 아시겠죠? 우리 그 특파원분 바로 전화 드릴 거예요. <laughs> 네, 하여튼 예, 많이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